신랑을 섬기는 친구의 기쁨, 이러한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두 가지 정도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22절부터 29절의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따라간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인간적인 서운함을 내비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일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인간적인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말하면 드러나고 돋보이는 일을 하고 싶지, 돋보이지도 않는, 드러나지도 않는 일을 늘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인간적으로 <laughs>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에 보면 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다르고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 달라요. 열심히 있다고 해서 늘 드러나는 일을 하는 건 아니고, 교회를 가만히 보십시오. 교회가 유지되고 운영되는 데에는 다 저마다 역할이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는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토요일 날 청소 오시는 거. 여러분, 토요일 날 청소 누가 오시는지 관심이 그렇게 많이 있으신가요? 별로 없으실걸요? 1년에 한 번 정도 직분자, 봉사자, 유인물로 제가 드리는데 그렇게 관심 갖고 잘 보고 살피시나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는 토요일 날 오셔서 청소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주일학교 교사 11시 본예배에 1년에 몇 번 드리나요? 절기 때나 가끔 함께 연합예배 드릴 때 교사들이 와서 같이 예배하지, 그분들은 거의 일부 예배 오셔서 대표 기도를 하거나 방송을 담당하거나 어린아이를 데리고 유아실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11시 예배 때는 본예배에 거의 참석하지 않습니다. 설거지를 하시거나 토요일 날 늦게 와서 꽃꽂이를 하시거나 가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2주일에 한 번 화분에 물을 주시거나 드러나지 않습니다. 헌금을 얼마큼 어떻게 하시나 여러분 드러납니까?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저껜가 그저껜가 집사람이 교회 가스비 나왔다고 그러는데 깜짝 놀랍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이거 교회에서 재정 내야 되는 건데 깜짝 놀랍니다. 이맘땐 그 정도 나옵니다. 늘. 4, 50만 원? 그 정도 나옵니다. 가스비가. 1년에 한 번 정도? 이 정도 때는 그 정도 나옵니다. 누가 감당합니까? 그렇죠. 보이지 않게 누군가는 소득의 10의 1을 하나님께 드려서 감당하는 거죠. 잘 보이는 일들이 있습니다. 드러나는 일들도 교회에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것이죠. 세례 요한이 에논이라고 하는 요단 서쪽 성읍, 거기서 세례를 베풉니다. 물이 많은 거죠. 아직 옥에 갇히기 전이었다. 옥에 갇힌 것은 헤로디아의 일로 인해서 AD 29년 가을이고 오늘 본문의 시간은 AD 27년 가을 정도였다고 학자들이 말을 하는 거죠. 정결에 대한 문제로 변론이 있었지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말합니다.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 저편에 있더니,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죠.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왜 갑니까? 표적이 많았잖아요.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의 표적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기록되지 않은 표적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병자들을 엄청 고친 거죠. 세례 요한은 그렇진 않습니다. 메시지만 전했죠. 누구에게 관심이 있겠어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만약 삼가동에서 사랑을 그리는 교회 홍만표 목사가 수많은 병자를 고친다. 삼가동에도 15개 정도의 요 바운더리 15분 20분 안에 시청 그 가운데에 15개 정도의 교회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이 어디에 오겠습니까? 저희 교회에 오겠죠. 만약에 바로 앞에 있는 기쁨의 교회에, 아니면 조금 더 내려가면 2단지 앞에 있는 순복음 교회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많은 성도님들이 다 어디 가겠어요? 그리고 무슨 얘기 하겠어요? 아, 우리 교회 목사님은 이렇게 능력이 없으시나. 저 목사님은 저렇게 병도 많이 고치신다는데, 기도해주면 다 응답이 된다는데, 목사님은 왜 이렇게 능력이 없으시지? 저 교회는 저렇게 많이 부흥이 된다는데. 몇 년 전입니다. 한 2, 3년 전인가요? 용인 뭐 시내도 아니죠. 저희 교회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교회예요. 처인구 안에서는 아마 규모가 제일 클 겁니다. 그 교회 권사님이 어떤 일로 그 가게에 방문했는데 그 교회 다니는지도 몰랐어요. 당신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교회 작년에 850명이 등록했다고. 850명 한 해에. 와, 대단하죠? 850명 되는 교회가 처인구 안에 몇 개 됩니까? 850명 출석하는 교회에 용인시 처인구 안에 손에 꼽을 겁니다, 아마. 근데 한 해에 그 정도 등록을 했다는데요. 작년에 저희 교회 몇 명 정도 등록했나 제가 세보니까 10명 조금 더 된 것 같아요. 850명. 와, 사람은 그런 거거든요. 드러나는 일, 드러나지 않는 일, 비교와 경쟁 속에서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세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다. 그 능력은, 그 기적과 표적은 하나님이 주신 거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많은 사람에게 이야기할 책임이 있는 자가 누구냐? 너희들이다. 나 그리스도 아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신부를 취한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한다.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신랑을 섬기는 친구의 기쁨이 있는 것이다. 나는 신랑이 아니다. 그 신랑의 친구다.
제 친구가 이근배 선교사였는데요. 신학교 4학년 3월 20일 날 결혼했습니다. 24살 때. 아버님이 목사님인데 교제를 시작했는데 빨리 결혼하라고 이야기하셨나 봐요. 그래서 한 살 연상입니다. 당시 은행을 다니셨던 사모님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들러리 같이 하잖아요. 양복 입고 권삼일, 김강병, 김진두 다 저희 동기들이에요. 24살 때 봄에 결혼을 했단 말이죠. 다 들떠가지고 아버님 댁에 들어가가지고 같이 살았거든요. 24살 전도사가 무슨 돈이 있습니까? 목사님도 개척교회 목사님이신데. 그런데도 막 들떠가지고요. 동기들 중에서 처음으로 결혼하는 거니까 24살입니다. 뭘 압니까? 그래도 다 기뻐한다고 막 조그만 본인이 섬기는 개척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렸거든요. 조그만합니다. 꽉 찼죠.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주인공은 아닙니다. 저희가. 주인공은 이근배 선교사가 주인공이죠. 그러나 옆에 있는 친구들이 기뻐해 주죠. 좋아해 주죠. 나는 청소하죠. 나는 설거지합니다. 나는 저기 본예배 한 번도 제 시간에 드리지 못하고 주일학교 유초동부실 가서 애들 뒤치다꺼리 하면서 애쓰죠. 옆에 교회 크게 부흥하고 성장하죠. 자존심 긁히는 일들도 꽤 많이 있죠. 무시당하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누가 그렇게 많이 위해 주시고 대단하다고 칭찬해 주시고 늘 존경받는 그러한 자리에서 박수 받으면서만 오셨나요? 아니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신자는 예수님이 높임받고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것으로 인해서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울이 말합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어떤 일을 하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이야 성도님들이 토요일 날 교회 오셔서 청소를 많이 도와주셔서 제가 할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예 없지는 않지만 많지는 않아요. 감사하죠. 요새 제가 손 하나 까딱 안 하잖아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 그런데 말이죠, 개척 초기에는요, 거짓말 아니하고 토요일 날 3시간에서 5시간 정도씩 할 일이 있더라고요. 한 3시간에서 5시간 정도씩은 토요일 날마다 할 일이 있어요. 화장실도 바닥 막 닦고 조금 깔끔을 제가 떨잖아요. <laughs> 부교역자 때 그렇게까지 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할 일도 없고. 1000명 사이즈 교회에서는 화장실을 그렇게 할 일이 없어요. 그럼 화장실 바닥을 막 닦으면서 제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알아요? 스스로? 본질이 아니다. 본질이 아니다. 본질이 왜 아니겠어요? 본질 안에 들어갈 수 있겠죠. 스스로 그냥 위안 삼는 거예요. 스스로. 하나님의 일이지. 주님을 위해서 하는 거지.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나? 직분자가 무슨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인가? 아마 여기 앉아 계신 사모님들, 장로님, 권사님들, 성도님들은 과거의 시간에 그 자리까지 그냥 가시지는 않았다고 제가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알게 모르게 다 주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오셨기 때문에 그러한 직분을 받은 거지, 그냥 세워진 것은 절대 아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드러나지 않아도, 높임을 받지 않아도 정말 신자가 어떠한 기쁨을 가지고 삶을 감당해야 되는 것인가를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이 31절 이하에서 우리가 고백해야 할, 우리가 높여주어야 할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만물 위에 계신 분이다. 신성을 갖고 계신 분이다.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신 분이다. 우리는 하늘을 보지 못했지만 그분은 하늘을 경험하신 분이다. 34절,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분이다. 성령과 함께 계시는 분이다. 그분 안에 영생이 있는 것이다. 오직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그분이 받은 것이다. 그분은 창조주 신성을 갖고 계신 분이고 하늘을 경험하신 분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분이고 성령과 함께 하신 분이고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분이고 영생이 그 안에 있는 분이다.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왜 드러나지 않는 일을 하면서도 비교와 경쟁 속에서 인간적인 생각 속에서는 아쉬운 마음이 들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 마음들을 감당하면서 이 길을 가는 이유는 그분 안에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음을 확신하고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우리가 느끼고 고백하기 때문에 세상은 몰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 길을 감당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윤영자 사모님 1시 반에 교회에 오셨어요. 며칠 전에는요, 다른 성도님이 제가 바깥에서 일하고 있는데 목사님 예배 안 드리냐고, 토요일 날 낮 시간인데 한 11시쯤 됐는데, 그래서 제가 네? 그랬더니 아니 왜 예배 안 드리시냐고, 시간 11시 아니냐고, 오늘 토요일인데요. 그랬더니 아, 오늘 토요일이에요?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예, 오늘 토요일이에요. <laughs> 내가 요일을 착각했다네. 오늘 1시 반에 우리 윤영대 사모님이 <laughs> 저는 가셨는지 알았어요, 솔직히. 그랬어요? 그래서 가셨는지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계속 기도하고 계시더라고요. 새벽 예배 늘 오셔서 늦게 8시 넘어서 9시가 다 되도록 기도하고 가시는데, 또 우리 장로님, 권사님, 성도님들 이 추운 날씨, 오늘 영하 몇 도, 체감온도가 18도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체감온도가 이 추운 날씨에 누가 알아줍니까, 여러분? 누가 이 시간에 온다고 여러분 누가 알아줍니까? 그러나 정말 나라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될 때고, 할렐루야. 정말 나라를 위해서 정말 정말 금식이라도 기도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던데, 하여튼 기도해야 되고 정말 섬겨야 되는 그때인데, 여러분의 이 발걸음을 주님이 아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다시 한번 기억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모릅니다. 그 은혜를 조금 알고 경험했으면 속상한 일이 있고 아쉬워도 조금 참고 조금 견디고 좀 더 타협하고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국민들 조금 더 많이 생각하고 공의와 정의에 입각해서 좀 더 나라를 안정 가운데서 성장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해보게 되어지는데 아쉬움이 많이 있습니다. 안타까움도 있고 지금의 상황 속에서는 염려와 걱정이 되는 부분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저희들의 발걸음과 그 마음을 기억하시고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임을 기억할 때에 주님, 은혜 위에 은혜, 긍휼 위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유혈 사태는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물리적인 충돌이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내전으로 확전되지 않도록, 절대 그런 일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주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절대로 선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께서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복음만이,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 다 그 주님의 영광과 복음을 위하여 수종드는 자들이오니 기쁨 안에서 잘 섬기는 사역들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단잠을 깨우고 나온 성도님들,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나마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시고 그 기도에 신속하고 가장 아름다운 은혜로 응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